김용현 전 장관. 이 군사 쿠데타의 중심에는 이 김용현 있잖아요.
예.
네, 김용현. 누구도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. 예스맨이라고 그럽니다.
네.
예스맨. 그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무슨 얘기를 하던 자기보다 상급자한테 아, 맞습니다.
네.
지당하고요. 이게 습성이 돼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
그것이 하나의 얼굴이라면은 또 다른 얼굴은 자기를 도와주지 않고 살펴주지 않은 선배나 상급자에 대해서 적개심을 드러내는 이중성이 있습니다. 사실은 한민구 장관 시절, 그게 박근혜 정부 마지막 해에 동기생 임호영 장군이 사성 장군으로 진급하는데 원래 본인이 될 줄 알았나 봐요.
맞아요. 그래서
그랬는데 진급해서 이제 안 돼가지고 결국 그 이듬해도 이제 안 되니까 군복을 벗은 건데 그 쓰리스타입니다. 그런데 골프장에서 한민구 장관을 만난 거예요. 그런데 한민구 장관이 반가워가지고 예, 김용현 뭐 이랬나 봐요. 근데 딱 쳐다보고 고개를 딱 돌리고 가버렸어요. 근데 골프가 끝났어 이제.
네, 네.
근데 또 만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이 김 장군, 아니 잘 지내? 그때 상상도 못할 장면이 나온 거죠. 쌍욕이 나온 거예요.
그래.
그리고 한마디 더 한 거예요.
상급자를 향해서.
자기 육사 7년 선배예요. 둘 다 예비역이 지금. 그래서 뭘 도와줬다고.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걸 한민구 전 장관이 어디 예비역들이 있는 자리에서 이 얘기를 밝혀버렸어요. 야, 그놈 말이야. 사실은 내가 안 도와준 게 아닌데. 안 된 이유는 17사단장 시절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어요. 병사 사인을 조작하는 사건이 일어났던 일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안 된 건데 자기 안 도와줬다고 나한테 골프장에서 면전에서 쌍욕까지 했다.
맞아요.
그러니까 육사 선후배들이 얼마나 그게 충격적입니까.
그렇죠.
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충성을 다 해요. 충성을 다 하지만은 그런데 이걸 몰라주네. 내가 이렇게 간쓸게 다 갖다 바쳤는데. 그리고 난 진급에서 떨어지고 나보다 못한 걸로 알았던 저 다른 동기가 진급이 돼? 이거를 갖고 있어요. 그때는 들이댑니다. 그러니까 허구한 날 상관을 신으로 알고 자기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그 주파수에 조율하는 그런 하나의 얼굴과 그런데 이런 나를 몰라줘? 이렇게 하면서 다시 억하심정을 갖는 이게 두 가지가 다 같이 있는데 이거는 전부 다 권력에 대한 그 지향성에서 나오는 현상들이죠. 그리고 권력을 신으로 알죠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경호처장 할 때 제일 술 많이 먹은 게 김용현입니다. 와. 대통령 허구한 날 술 먹고 싶어 하는데 아무 데서나 술 먹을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리고 혼자 먹으면 재미가 없어.
재미없어.
때마다 김용현이 나서서 술 친구 대주고 이렇게 해주고 하는 게 김용현으로서는 자기가 권력자를 장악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. 이게 이제 춘추시대 제나라 그 환공이 춘추시대 그 패자가 된 아주 그 대단한 군주 아닙니까?
그 밑에 간신 셋이 있었다고. 여가, 수조, 개방. 그런데 어떻게든 왕의 환심을 살라고 여가라는 요리사는 자기 아들을 삶아서 그걸 요리로 갖다 바치고 황제가 입맛이 떨어졌다고.
네.
그 다음에 저기 개방이라는 자는 저 부모가 죽었는데 17년간 안 찾아가던 부모가 죽었는데도 황제 곁을 안 떠나려고 장례식에 안 가죠. 그 입안에 혀처럼 남아 있어야 되니까. 수조라는 자는 더 엽기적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관중이라는 명재상이 죽으면서 그 세 놈만 가까이 하지 마라. 이랬는데 환공이 그 말을 안 듣고 세 명을 가까이 했거든요. 그랬더니 나중에 환공이 갇혀서 굶어 죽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몰라. 그 세 명의 장벽 때문에. 그런데 그 시체에서 나오는 구더기가 담을 넘어서 그제서야 황제가 죽었다는 걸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. 이 세 놈의 간신이 나라를 막아먹었는데 그 방법이 권력자 옆에 딱 붙어가지고 남들은 접근 못하게 하고 내가 독차지해야 돼. 그러니까 술 먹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봉사예요. 입안에 혀가 돼야 돼. 그리고 이번에 저 계엄을 자꾸 비상대권을 말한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포고령 작성하라는 지시가 없었는데도 11월 24일 날 그걸 예상하고 가서 계엄 포고문 담화문 이런 게 필요합니다.
네.
그래, 그거 준비할 수 있겠냐? 그러니까 그럴 줄 알고 미리 준비해 왔습니다. <laughs> 딱 하니까 진짜 준비해 왔네? 근데 그 통행금지 그거는 빼. 나머진 그대로.
아이고, 이 이쁜 놈을.
아이고 이쁜 놈. 아, 제가 전에 기무사 계엄 문건까지 선행 연구된 걸 다 검토해서 전부 법적인 검토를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얼마나 이뻐. 그러니까 이놈 말만 듣고 하면 성공할 것 같은 거야. 이 간신에 넘어가는 거지. 이 간신의 혼군이 넘어가는, 이게 제 나라 환공이 되는 거예요, 이제.
네.
예.
정말 그 예스맨 한 사람이 언론을 장악함으로써 우리 국민이 받는 고통이 너무 크네요.
그러니까 이제 혼군과 간신의 만남은 최악의 조합이라 그랬거든요. 그런데 윤석열은 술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원래부터가 혼군이었어요. 그리고 이 분별력, 그 다음에 냉철한 현실인식, 균형감각, 이런 게 이제 알코올성 치매로 인해 가지고 일찌감치 파괴가 됐습니다. 일종의 전두엽 손상이거든요. 그런데 거기에 저기 절세의 간신이 붙어가지고 선제적으로 일을 해주고 심기경호까지 해주네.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히 이제는 저기 그 망상이 이제 신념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루어지는데 제가 간신론 강의를 엄청 많이 했거든.
그 분야에 또 전문성을 갖추고 계신 줄 제가 몰랐습니다.
아니 김용현을 보고 한 거예요. 김용현을 보고 저 김영수 교수가 쓴 간신 3부작, 간신론, 간신정, 간신학 이 세 권을 읽고 한 달 동안 유튜브에서 떠들면서 제 결론은 항상 뭐냐?
<laughs> 아, 예. 어, 예, 예.
저 김용현 진짜 위험한 인물이다.
아,
내가 보기에 간신의 특성을 다 갖고 있다. 이걸 수십 번을 얘기한 거야.
맞아요. 계속 경고하셨어요.
수십 번을. 그런데 책에 다 나오는 얘기야, 저 얘기가. 그래가지고 내가 그 김영수 교수를 너무 존경하거든요. 이 간신에 대한 대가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위험한 인물이다 그러는데 결국은 제 나라 환공이 되는 거예요, 이제.